가을 북파주골 생태체험학습이 파주초등학교에서 열렸습니다. 파주시 파주읍에 위치한 파주초등학교는 개교한 지 백십오 년이 되는 파주에서 가장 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학교로 현재 여섯 개 학급에 백삼십칠 명이 다니고 있습니다. 이번 생태체험은 학교 주변의 로컬 자원을 활용한 체험학습으로 학년별 텃밭 고구마 체험, 사과 농장 체험, 봉서산 가을 숲놀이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번 체험학습은 단순한 체험이 아니라 독서 등 학습에 연관되어 체험을 진행했습니다.
원래는 학생들이 이제 모든 활동에 이제 독서와 연계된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먼저 사과나 고구마 관련된 책과 이런 걸 읽고 그것과 관련된 또 이제 활동을 아이들이 먼저 사전 활동을 하고요. 그 이후에 이제 연관돼서 이제 어떤 이제 뭐 동기유발이 된 상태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체험을 하는 형태로 이제 구성을 해서 이제 아이들한테 올해는 그래도 이거 하나 기억에 남도록 하는 걸로 선생님들이 다 준비하였습니다.
이 년여 동안 코로나로 인해 야외 체험학습을 거의 하지 못했던 학생들도 모처럼의 체험학습에 한껏 신이 났습니다.
오랜만에 바깥에 나와서 이런 거 하니까 재밌어요. 먹을거에요. 쪄서요.
사과 농장을 찾은 아이들은 매일 먹던 사과를 직접 따는 것이 마냥 신기합니다.
어, 재밌고 매일매일 하고 싶어요. 사과 무료로 얻고 하니까.
고학년들은 숲을 찾아 직접 관찰을 통한 과학적 탐구 능력을 키우는 숲놀이를 진행했습니다. 나무 이름은 무엇이고 어떤 땅에서 잘 자라는지, 숲이 인간과 자연에게 주는 기능은 어떤 것이 있는지 숲 해설도 듣습니다.
아, 네. 오늘은 초등학교 아이들이 학교 근처에 숲에서 자연스럽게 다니면서 이 숲에 자라고 있는 식물이나 아니면 동물, 그다음에 그다음에 곤충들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경험할 수 있고 어, 채집하고 맛도 보고 향기도 맡고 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생태 체험 프로그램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숲 체험 활동은 학생들이 스스로 찾아보고 관찰을 통해서 과학적 탐구 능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학생들은 체험학습을 통해 교과서에서 배운 것을 직접 보고 느끼며 오랫동안 간직할 수 있는 추억을 만들고 있습니다. 파파스티비 박명석입니다.
아이고 고마워.